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꽤 시간이 지난 아주 평범한 어른입니다. 요즘은 결혼한 지 몇 년이 됐는지도 정확히 세지 않습니다. 기념일은 달력에 표시되어 있지만 그 숫자가 지금의 저를 설명해 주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결혼은 어느 순간부터 날짜가 아니라 생활이 되었고 설명이 아니라 습관이 되었습니다. 그날도 정말 별일 없는 하루였습니다. 아침에 출근했고 늘 앉는 자리에 앉아 늘 하던 일을 했고 점심은 대충 먹었습니다. 오후가 되니 머리가 조금 무거워졌고 그래서 탕비실로 내려가 커피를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후배가 옆에 섰습니다. 입사한 지 몇 년 안 된 후배. 아직은 회사 생활에 희망도 불만도 적당히 섞여 있는 얼굴이었습니다. 괜히 말을 걸까 말까 눈치를 보다가 후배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선배님,
응?
저 질문 하나만 해도 돼요?
이 말이 나오면 대개는 사소한 질문입니다. 연봉 이야기이거나 팀 이동이거나 요즘 윗사람들 어떠냐는 하소연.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대답했습니다. 뭔데? 후배는 커피컵을 양손으로 감싸쥐고 한 박자 쉬었다가 말했습니다.
결혼하면요.
그 짧은 말 뒤에 이미 질문이 느껴졌습니다.
행복해요?
그 순간 커피 머신 소리만 유난히 크게 들렸습니다. 저는 바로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이 텅 빈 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너무 많은 장면이 한꺼번에 떠올랐습니다. 행복했던 순간들이 먼저 떠오르긴 했습니다. 처음 같이 살던 날, 아무 가구도 없던 집에서 바닥에 앉아 편의점에서 사온 컵라면을 먹던 밤. 우리 진짜 아무것도 없네. 그 말에 괜히 웃음이 터져서 둘이 한참을 웃던 기억. 주말 아침, 늦잠을 자다 말고 서로 먼저 일어나기 싫어서 이불 속에서 실랑이를 하던 시간. 분명 그런 장면들은 행복이라고 불러도 괜찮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 장면들 뒤로 다른 기억들도 따라 나왔습니다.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안 하고 각자 휴대폰만 보던 저녁. 사소한 말 하나에 괜히 날카로워진 목소리. 그걸 꼭 지금 말해야 돼? 그 말 뒤에 서로 눈도 마주치지 않은 채 시간만 흐르던 밤. 행복하냐는 질문 하나에 이 모든 장면이 같이 떠오르니 쉽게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후배는 제가 아무 말도 하지 않자 괜히 웃으며 말을 덧붙였습니다.
아, 괜히 이상한 질문했죠.
저는 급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행복하다고 말하자니 너무 단순해 보였고, 행복하지 않다고 말하자니 지금까지의 시간을 부정하는 것 같았습니다. 잠시 고민하다가 결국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행복할 때도 있고 그냥 그럴 때도 있지. 후배는 고개를 끄덕이긴 했지만 눈빛이 조금 흐려진 걸 느꼈습니다. 아마 더 확실한 대답을 기대했을 겁니다. 진짜 좋아. 혹은 솔직히 힘들어. 둘 중 하나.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인생의 질문들은 둘 중 하나로 대답되지 않게 됐습니다. 결혼도 그랬습니다. 행복하냐 불행하냐가 아니라 오늘도 같이 저녁을 먹을 수 있느냐, 말 안 해도 이 사람의 표정을 알아볼 수 있느냐, 그 정도의 문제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퇴근하고 집에 오는 길에도 그 질문이 계속 마음에 남았습니다. 나는 왜 그렇게 침묵했을까? 집 문을 열자 익숙한 풍경이 있었습니다. 불은 켜져 있었고 식탁 위에는 반쯤 먹다만 반찬, 소파 위에는 아무렇게나 벗어놓은 옷. 아내가 부엌에서 말했습니다.
왔어?
어. 그 한마디를 주고받고 각자 자기 할 일을 합니다. 대단한 대화는 없지만 이상하게 불안하지도 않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이 장면을 보고 행복하다고 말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은 그냥 우리의 생활이라고 생각합니다. 행복이라는 말은 너무 크고 반짝여서 이렇게 반복되는 하루에는 조금 어울리지 않게 느껴집니다. 그날 밤 후배의 질문을 아내에게도 꺼냈습니다. 오늘 회사에서 후배가 그러더라. 결혼하면 행복하냐고. 아내는 잠시 생각하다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했어?
아무 말도 못했어. 그 말에 아내는 잠깐 웃더니 말했습니다.
그게 솔직한 거지.
그 한마디에 이상하게 마음이 놓였습니다. 우리는 매일 행복하다고 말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불행하다고 말할 이유도 없는 사이니까요. 후배의 질문은 아마 설렘에서 나온 질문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제 침묵은 그 설렘을 함부로 다치고 싶지 않은 어른의 망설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결혼하면 행복하냐는 질문에 침묵하게 되는 날이 온다는 건 행복이라는 말을 가볍게 쓰지 않게 됐다는 뜻이고 누군가의 선택을 쉽게 판단하지 않게 됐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그 질문을 받으면 속으로 이렇게 대답합니다. 행복하냐고 묻기보다는 지금도 같이 밥을 먹을 수 있느냐고, 힘들 때 같은 공간에 남아 있을 수 있느냐고. 그게 지금의 제가 세상에 대해 조금은 알게 됐다는 증거 같아서요.